몇 분 안에 당신의 대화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 정확한 시스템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우월감을 확립하고 그녀의 원초적인 매력 본능을 자극하고 그녀의 정신적 집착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관심을 갈구할 때 당신은 그들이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잊을 수 없는 남자가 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콘텐츠를 좋아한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해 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왜 어떤 남자들은 대화를 지배하는 반면 어떤 남자들은 단 한마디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할까요? 그 답은 마키아벨리의 비밀 원구에 있습니다. 권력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치명적인 원칙, 복종적인 사고방식을 없애세요. 그녀를 높은 자리에 올려놓으면 당신은 자동적으로 그녀의 대화의 하인이 됩니다. 그녀는 당신의 에너지를 스캔하는 보이지 않는 레이더처럼 몇 초 만에 이러한 약점을 감지합니다. 그녀의 잠재의식은 절망을 거부하고 진정한 권력의 자석처럼 이끌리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해야 할 일을 위해 이미 한 일을 포기하는 자는 파멸로 향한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대화에서 이는 타인을 기쁘게 하려는 당신의 힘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인정을 구하지 마세요. 그녀가 당신의 인정을 구하도록 만드세요. 첫 단어부터 당신의 기준점을 확립하세요. 말할 때 당신은 관심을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관심을 끌어야 합니다. 비결은 내면의 에너지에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호흡하고 반응하기 전에 잠시 멈추세요. 불필요하게 눈을 마주치세요. 이러한 미묘한 접촉은 조용한 권위를 전달합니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매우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이미 스스로를 인정했기 때문에 외부의 인정이 필요 없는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대화는 정보 교환이 아니라 가장 전략적인 사람이 승리하는 심리전입니다. 당신의 임무는 아름다운 말로 그녀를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녀가 얻어야 할 보상이라는 것을 확실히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언들을 따르면 그녀가 당신을 인식하는 방식에 즉각적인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변화의 시작일 뿐입니다. 마키아벨리의 비밀을 완벽하게 익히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더욱 진보된 전략들을 공유할 테니까요.
이제 권력의 틀을 이해했으니 그녀의 더 깊은 여성적 레이더를 이해해야 합니다. 제가 언급한 여성적 레이더는 단순한 은유가 아닙니다. 어떤 기계보다 정확한 진화된 거짓말 탐지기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진짜 자신감이든 거짓된 자신감이든 마치 스캐너가 당신 목소리의 미세한 표정, 멈춤 떨림 하나하나를 분석하듯 밀리초 단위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여성이 논리가 아닌 감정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말을 할지 고민하는 동안 그녀는 이미 당신이 누구인지 감지합니다. 그녀의 원시적인 뇌는 본능적으로 생존 신호를 찾습니다. 이 남자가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을까? 그는 유전적으로 우월한가? 그는 풍부한 감정적 자원을 가지고 있을까? 모든 것을 바꿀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매력은 의식적인 결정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반사작용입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끌리기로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이 그녀의 잠재의식에서 올바른 스위치를 켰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마치 컴퓨터를 프로그래밍하는 것과 같습니다. 정확한 코드를 입력하면 예측 가능한 결과가 나옵니다. 논리와 본능 사이에 치명적인 갈등이 그녀가 전 남자친구에게 돌아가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녀의 마음은 아니요 라고 말하지만 몸은 예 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생물학적 사명이 자신을 여성스럽고 보호받는다고 느끼게 해주는 알파 남성을 찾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당신은 그 거부할 수 없는 자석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엄격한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권력 체계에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신감이 흔들리지 않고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녀가 감지할 때 그녀의 내부 레이더는 위험을 감지합니다. 이 사람은 다르고 다르죠, 오빠. 자석처럼 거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레이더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도 힘을 전달하는 조용한 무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언급한 그 조용한 무기는 어떤 말보다 더 치명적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말하는 동안 당신의 몸은 당신이 입을 열기도 전에 이미 대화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바디랭귀지에 대해 들었던 모든 이야기는 잊어버리세요. 그녀에게 기대는 것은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필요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세 가지 치명적인 핵심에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편안함, 필요 없음, 그리고 장난기 어린 도전입니다.
당신이 온전히 자신에게 편안함을 느끼고 그녀의 인정 없이도 온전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그녀가 감지하면 그녀의 내면의 레이더가 작동합니다. 이 남자는 달라. 마키아벨리의 가장 파괴적인 전략, 바로 전략적 회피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거나 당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것 같다면 그저 수수께끼 같은 미소를 지으며 떠나세요. 그것은 공격적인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조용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녀는 다른 남자들을 상대하듯이 당신을 가지고 장난칠 수 없다는 것을 즉시 이해합니다. 당신의 자세는 이력서 전체보다 더 큰 위상을 보여줍니다. 편안히 앉아 완전히 긴장을 푸세요. 거리낌 없이 자리를 차지하세요. 쭉 뻗은 다리는 첫마디의 자기 개발서보다 더 큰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왕좌에 앉은 왕과 부탁을 간청하는 거지의 시각적 차이와 같습니다. 몸의 편안함은 순수한 힘입니다. 몸이 난 여기 속해 있어 라고 말할 때 잠재의식은 자동적으로 존중과 매력으로 반응합니다. 가짜로 이완하지 마세요. 내면에서 이완을 길러주세요. 심호흡을 하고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연스럽게 끌리는 매력을 느껴보세요. 하지만 몸을 다스리는 것은 방정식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진정으로 치명적인 기술은 대화에 집중하여 상대를 심리적으로 사로잡는 데 있습니다. 제가 약속했던 그 집중력 분산은 마키아벨리의 대화 핵무기입니다. 이 정확한 수학적 공식은 모든 대화를 순수한 심리적 중독으로 바꿔놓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그녀에게 집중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싸구려 칭찬으로 그녀를 폭격하지 마세요. 그녀의 영혼을 드러내도록 만드는 질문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울 때까지 웃었던 게 언제였나요? 그녀의 키워드를 따라해 보세요. 진심으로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녀의 뇌는 이러한 선택적 관심을 가치 있는 인정으로 해석합니다. 삼십 퍼센트는 자유롭고 유쾌한 대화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당신의 진솔한 개성이 빛납니다. 우스꽝스러운 일화를 공유하고 둘만의 농담을 만들어 보세요. 어린아이 같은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하세요. 바로 이 부분에서 그녀는 당신과 감정적으로 교감하고 판단 없이 온전히 당신답게 행동할 수 있다고 느낍니다. 이십 퍼센트는 당신의 계산된 미스터리입니다. 마키아벨리적인 천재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적을수록 더 좋습니다. 불완전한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칸쿤에서 한번 미친 짓을 했는데 그건 다음에 할 이야기입니다.
자신감을 드러내는 재치 있는 자조적인 어조를 사용하세요. 그녀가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도록 하세요. 그녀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여주어. 와 같은 말로 당신을 시험하기 시작할 때 절대 방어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유머를 사용하세요. 진심으로 이게 당신이 쓰는 최고의 신문 기술이에요. 그녀의 잠재의식은 이 기술이 쉽게 조작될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진정한 힘은 전략적 우위를 항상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느껴서는 안 됩니다. 호기심은 집착을 부추기고 집착은 통제할 수 없는 욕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당신은 치명적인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행동 없이는 모든 지식은 무용지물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운이 아닌 전략으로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의 가장 치명적인 대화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깨지지 않는 권력의 틀, 여성 레이더의 지배가치 있는 무언의 신호, 그리고 집착을 만들어내는 수학 공식입니다. 하지만 행동 없는 지식은 차고에 페라리를 두고 운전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힘은 오늘 바로 이러한 원칙을 적용하는 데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당신의 관점을 바꾸었다면 구독하세요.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마키아벨리의 비밀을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요. 어떤 전략을 먼저 적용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중요 공지. 이 콘텐츠는 마키아벨리 철학과 현대 행동 분석에서 영감을 받은 교육적이고 성찰적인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채널은 누군가를 우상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아하지 않더라도 게임의 규칙을 제시할 뿐입니다. 이 콘텐츠는 마키아벨리의 원칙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저자의 직접적인 인용은 아닙니다. 이 콘텐츠는 치료나 전문가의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윤리적이고 지적이고 책임감 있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몇 분 안에 당신의 대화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 정확한 시스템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우월감을 확립하고 그녀의 원초적인 매력 본능을 자극하고 그녀의 정신적 집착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관심을 갈구할 때 당신은 그들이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잊을 수 없는 남자가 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콘텐츠를 좋아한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해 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왜 어떤 남자들은 대화를 지배하는 반면 어떤 남자들은 단 한마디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할까요? 그 답은 마키아벨리의 비밀 원고에 있습니다. 권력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치명적인 원칙, 복종적인 사고방식을 없애세요. 그녀를 높은 자리에 올려놓으면 당신은 자동적으로 그녀의 대화의 하인이 됩니다. 그녀는 당신의 에너지를 스캔하는 보이지 않는 레이더처럼 몇 초 만에 이러한 약점을 감지합니다. 그녀의 잠재의식은 절망을 거부하고 진정한 권력의 자석처럼 이끌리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해야 할 일을 위해 이미 한 일을 포기하는 자는 파멸로 향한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대화에서 이는 타인을 기쁘게 하려는 당신의 힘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인정을 구하지 마세요. 그녀가 당신의 인정을 구하도록 만드세요. 첫 단어부터 당신의 기준점을 확립하세요. 말할 때 당신은 관심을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관심을 끌어야 합니다. 비결은 내면의 에너지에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호흡하고 반응하기 전에 잠시 멈추세요. 불필요하게 눈을 마주치세요. 이러한 미묘한 접촉은 조용한 권위를 전달합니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매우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이미 스스로를 인정했기 때문에 외부의 인정이 필요 없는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대화는 정보 교환이 아니라 가장 전략적인 사람이 승리하는 심리전입니다. 당신의 임무는 아름다운 말로 그녀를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녀가 얻어야 할 보상이라는 것을 확실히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언들을 따르면 그녀가 당신을 인식하는 방식에 즉각적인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변화의 시작일 뿐입니다. 마키아벨리의 비밀을 완벽하게 익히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더욱 진보된 전략들을 공유할 테니까요. 이제 권력의 틀을 이해했으니 그녀의 더 깊은 여성적 레이더를 이해해야 합니다. 제가 언급한 여성적 레이더는 단순한 은유가 아닙니다. 어떤 기계보다 정확한 진화된 거짓말 탐지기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진짜 자신감이든 거짓된 자신감이든 마치 스캐너가 당신 목소리의 미세한 표정, 멈춤 떨림 하나하나를 분석하듯 밀리초 단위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여성이 논리가 아닌 감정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말을 할지 고민하는 동안 그녀는 이미 당신이 누구인지 감지합니다.
그녀의 원시적인 뇌는 본능적으로 생존 신호를 찾습니다. 이 남자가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을까? 그는 유전적으로 우월한가? 그는 풍부한 감정적 자원을 가지고 있을까? 모든 것을 바꿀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매력은 의식적인 결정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반사작용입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끌리기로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이 그녀의 잠재의식에서 올바른 스위치를 켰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마치 컴퓨터를 프로그래밍하는 것과 같습니다. 정확한 코드를 입력하면 예측 가능한 결과가 나옵니다. 논리와 본능 사이에 치명적인 갈등이 그녀가 전 남자친구에게 돌아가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녀의 마음은 아니오 라고 말하지만 몸은 예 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생물학적 사명이 자신을 여성스럽고 보호받는다고 느끼게 해주는 알파 남성을 찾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당신은 그 거부할 수 없는 자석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엄격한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권력 체계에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신감이 흔들리지 않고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녀가 감지할 때 그녀의 내부 레이더는 위험을 감지합니다. 이 사람은 다르고 다르죠, 오빠. 자석처럼 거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레이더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고도 힘을 전달하는 조용한 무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언급한 그 조용한 무기는 어떤 말보다 더 치명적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말하는 동안 당신의 몸은 당신이 입을 열기도 전에 이미 대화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바디랭귀지에 대해 들었던 모든 이야기는 잊어버리세요. 그녀에게 기대는 것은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필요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세 가지 치명적인 핵심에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편안함, 필요 없음, 그리고 장난기 어린 도전입니다. 당신이 온전히 자신에게 편안함을 느끼고 그녀의 인정 없이도 온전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그녀가 감지하면 그녀의 내면의 레이더가 작동합니다. 이 남자는 달라. 마키아벨리의 가장 파괴적인 전략, 바로 전략적 회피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거나 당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것 같다면 그저 수수께끼 같은 미소를 지으며 떠나세요. 그것은 공격적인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조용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녀는 다른 남자들을 상대하듯이 당신을 가지고 장난칠 수 없다는 것을 즉시 이해합니다.
당신의 자세는 이력서 전체보다 더 큰 위상을 보여줍니다. 편안히 앉아 완전히 긴장을 푸세요. 거리낌 없이 자리를 차지하세요. 쭉 뻗은 다리는 첫마디의 자기 개발서보다 더 큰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왕좌에 앉은 왕과 부탁을 간청하는 거지의 시각적 차이와 같습니다. 몸의 편안함은 순수한 힘입니다. 몸이 난 여기 속해 있어 라고 말할 때 잠재의식은 자동적으로 존중과 매력으로 반응합니다. 가짜로 이완하지 마세요. 내면에서 이완을 길러주세요. 심호흡을 하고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연스럽게 끌리는 매력을 느껴보세요. 하지만 몸을 다스리는 것은 방정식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진정으로 치명적인 기술은 대화에 집중하여 상대를 심리적으로 사로잡는 데 있습니다. 제가 약속했던 그 집중력 분산은 마키아벨리의 대화 핵무기입니다. 이 정확한 수학적 공식은 모든 대화를 순수한 심리적 중독으로 바꿔놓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그녀에게 집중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싸구려 칭찬으로 그녀를 폭격하지 마세요. 그녀의 영혼을 드러내도록 만드는 질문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울 때까지 웃었던 게 언제였나요? 그녀의 키워드를 따라해 보세요. 진심으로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녀의 뇌는 이러한 선택적 관심을 가치 있는 인정으로 해석합니다. 삼십 퍼센트는 자유롭고 유쾌한 대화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당신의 진솔한 개성이 빛납니다. 우스꽝스러운 일화를 공유하고 둘만의 농담을 만들어 보세요. 어린아이 같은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하세요. 바로 이 부분에서 그녀는 당신과 감정적으로 교감하고 판단 없이 온전히 당신답게 행동할 수 있다고 느낍니다. 이십 퍼센트는 당신의 계산된 미스터리입니다. 마키아벨리적인 천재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적을수록 더 좋습니다. 불완전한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칸쿤에서 한번 미친 짓을 했는데 그건 다음에 할 이야기입니다. 자신감을 드러내는 재치 있는 자조적인 어조를 사용하세요. 그녀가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도록 하세요. 그녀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여줘. 와 같은 말로 당신을 시험하기 시작할 때 절대 방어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유머를 사용하세요. 진심으로 이게 당신이 쓰는 최고의 신문 기술이에요. 그녀의 잠재의식은 이 기술이 쉽게 조작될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진정한 힘은 전략적 우위를 항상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느껴서는 안 됩니다.
호기심은 집착을 부추기고 집착은 통제할 수 없는 욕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당신은 치명적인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행동 없이는 모든 지식은 무용지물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운이 아닌 전략으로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의 가장 치명적인 대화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깨지지 않는 권력의 틀, 여성 레이더의 지배가치 있는 무언의 신호, 그리고 집착을 만들어내는 수학 공식입니다. 하지만 행동 없는 지식은 차고에 페라리를 두고 운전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힘은 오늘 바로 이러한 원칙을 적용하는 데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당신의 관점을 바꾸었다면 구독하세요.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마키아벨리의 비밀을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요. 어떤 전략을 먼저 적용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중요 공지. 이 콘텐츠는 마키아벨리 철학과 현대 행동 분석에서 영감을 받은 교육적이고 성찰적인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채널은 누군가를 우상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아하지 않더라도 게임의 규칙을 제시할 뿐입니다. 이 콘텐츠는 마키아벨리의 원칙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저자의 직접적인 인용은 아닙니다. 이 콘텐츠는 치료나 전문가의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윤리적이고 지적이고 책임감 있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